아니 쿠폰이 또 들어왔어? 저 응원해주시고 계시는 칠천 분께 더 보냈으니까 여러분 걱정 말고 더 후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어? 근데 제가 지금 어차피 굴리트를 쓰고 있는데 제가 전주를 해서 어제 써보긴 했어요. 예, 써보긴 했는데 어, 너무 쓰레기더라고. 십 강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지리긴 한다. 제가 방송 제목이 오늘 히바우두 십진이랑 맞짱 뜰 잼민이 구함, 그래서 그런지 오늘 채팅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상당해요, 상당해. 근데 이게 제가 원래 제 목적은 이거였어. 한번 저를 긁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긁히는 거 선정해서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해봤자 할 수가 없는 게 어차피 선착순으로 해야 돼. 지금 계속 들어와 이거. 아 이거 <laughs> 뭐야. 그래서 선착순으로 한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러분 좀 어떻게 해볼까? 한 명 선착순으로 해볼까요? 아니면은 세 개를 한 번에 열고 딱 선착순으로 해볼까요? 이거 지금 여러분 이번에 연습이에요. 여러분 연습 게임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제가 이걸 수락을 누르는 순간 쟤를 찾을 수 있거든요, 친구를. 그렇게 해서 걸면은 그 세 명이 하는 건데 지금은 연습 게임입니다 여러분. 연습 게임. 하나 둘 셋. 자, 졸라 빨라. 남도형의님. 와, 빠르다. 이분 왜 이렇게 빨라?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세 명. 하나 둘 셋. 얍. 자, 와, 이분 또 걸렸네, 이거. 바젤대장 야말님. 우선 톨닌님 걸렸습니다. 톨닌님. 백칠십사에 이런 팀을 쓰고 계시는, 어, 바젤대장 야말이신데 바젤 안 쓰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다음, 에프씨엘 루이토. 오, 야, 오버롤이 다 백팔십, 막 이러네? 야, 확실히 루카쿠 진짜 많이 쓰. 야, 뭐야, 이거. 이걸 쓴다고? 민병지 팔진 에바야. <laughs> 자, 우선 저 세 판 해보고 여러분 아직 그 기회가 남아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세 판만 하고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셀 대장 야말 이분이랑 한번 먼저 해볼게요. 어떻게 계속 쓰레기냐 너는. 와. 아니. <laughs> 야, 뭐야 이거. 와, step over. <laughs> 야, 잠시만. <laughs> 리얼 개반데? 하지만 나는 파워슛. 으아 뿡! 와! 이거 히바지? 히바우드 뚝! 어. 아니, 야! 슛 눌렀는데 태클했어, 이 새끼 뭐야!
워나 물결표 잼민이가 아니라 어린이인데 맞짱 가능한가요?
으아! 가자! 히바우드! 으아! 으아! 뿡! 아, 오른발, 아, 잠시만요. 히바우드 이거. 으아! 뿡! 어? 아, 근데 이거 뭔가 파워슛 뭐 해봤자 이거 야, 나가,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끝나버렸는데? 가자! 뿡! 어, 뭐야? 슈팅 빼면 시체인데 슈팅까지 시체면 어떡하냐 이거? 가자! 으아! 뿡! 야, 이거 악마의 왼발이 아닌데 진짜로? 소녀의 왼발도 아니야. 이 정도면 그냥 쓰레기 왼발이야. 우후! 가자! 할 수 있어! 원상턴.
하지만 엄청난 성능이 안 좋은 골키퍼. 아, 슛도 잘 안 들어가. 헤딩으로 넣자 그러면. 아! <laughs> 백삼십일 아쿠아 히바우두 오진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진짜로? 이렇게 쓰레기지? 슛! 어? 야 이거 뭐야? 어켄누? 으아! 뿡! 아니야 골대로 안 가. 골대 안으로. 골대 안으로 들어가면은 골대 맞아. 이게 왜 이렇게 뒤로 와? 그리고 얘 계속. 우와 방금 뭐야 이거? 으아! 으아! 이건 방금 지렸다. 백십칠 다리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맛. 상대분이 지금 슈팅 기회를 줘야지 하나 겨우 넣네. 히바우두 찾아. 여기 있다! 히바우두 이거야! 아, <laughs> 방금 보신 분 히바우두 엇발지? 야 이거 너무 <laughs> 너무 쓰레기다. 이거 히바우두니? 히바우두니 이거? 히바우두 가자! 쓱쓱 step over. 절대 못 따라, 절대 못 따라. 가마차기 볼. 오, 야 근데 이거는 step over 가속이 살짝 붙으면서 뒤에서 못 따라오고 이런 거 왼발로 차기 힘든데 왼발로 잘 찼어. 예측 태클 나이스. 가고 스쿱 감차. 와 뭐야 이게 들어가? 어 뭐야 이게 왜 들어가지? 와 오성이네? 뭐야? 야 나 이거 이거 히바우두 이거 나 사성인 줄 알았어 지금까지. 왜 이거 안 쓰고 있었지? 야 오성이면은 파워슛 하기 훨씬 쉬운데? 좋아 좋아 이거 나이스. 으아 뿡. 어? 자 제대로 봐. 여기서 여기 플립플랩. 오! 으아 뿡. 잠시만 플립플랩이 있었구나. 내가 왜 플립플랩이 있는지 모르고 있었지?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세 판 끝났고요. 한 번만 더 세 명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착순. 자 삼, 이, 일, 얍! 자 세 명 축하드립니다. 야 오버롤이 백팔십, 백구십칠, 이백십칠이야. 놀라 step over 개빠르고. 아 이거 히바지. 왜 뿡! 어? 뒤로 접고 이 뒤로지. 약발 슈팅 가자! <laughs> 뭐 히바니? 감차. 야 근데 이거 감차가 왜 이렇게 잘 들어가? 그러니까 뭔가 보정이 있는 것 같아. 예 매니 매니 주겠다 매니 주겠다. 그럼 이거 태클로 조져. 와! 와 진짜 조졌다. 자 가자. 이거 히바니 레인보우 일반 슛 가자. 으이야. 아 뭐야 이 슛이 왜 이래?
이? 어? 이거 히버니? 으야, 뿡! 어, 씨. 이름을 잘 많이 안 하신 분이야 진짜. 최, 최, 최대 레전더리야 진짜로. 와! 침투 보소? 야, 악마의 맨발이 아니고 악마의 대가리네 이거 진짜로. 후후후후. 여기 있고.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잘못했다. 이걸 왼발로 차? 점점 약간 플립플랩을 가, 알게 된 후로 갑자기 좋아지기 시작했거든요 여러분들. 윙! 뿡! 히바우두. 뿡! 와! <laughs> 야, 살아나고 있어! 이거야! 룰렛. 역감차. 오. 와! 뭐야 이거? 어? 땅볼 슛이 됐는데요? 잠깐만, 상대분 슈마이켈 백일이라고? 아 잠시만. 골이 왜 이렇게 잘 들어가나 했는데 잠시만. 백. 들어가! 막아라! 아 까비. 형 뜨는 건 좀 빡세고. 아. 위오뽕! 와, 미쳤다. 으아! 뿡! 야! 야, 근데 야, 빠른데? 여기 맨 위에 주고 이거 한번 크로스. 아유. 와우, 연계 깔끔하고. 야, 이분은 야 백사만 점이야. 이분이 제일 높네. 자, 가자. 이런 거 되나? 히바우두! 와, 아깝다 이거 지렸는데. 가자 히바우두! 와! <laughs> 오른발인데? 야, 이거 뭐야? 오른발로 넣었어. 룰렛 플립플랩 파워 에 라프리 하이 하이 피케이 하이 안바세 붐. 좋습니다. 아, 라프리 하이 뒤로 가는 거였지. <laughs> 죄송합니다. 와! <laughs> 비매너 씹 태클 충 했어 지금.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개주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히바우두 매드 무비까지 한번 어, 끝내봤습니다 여러분. 이게 처음에 만들어서 썼을 때는 윙에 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좀 이상했단 말이지. 근데 오늘 써보니까 제가 플립플랩이 있는지 몰랐어. 저 맨날 룰렛이랑 스쿠터만 쓰다가 지금 제대로 한번 써보니까 좋네. 어우, 기가 막힙니다.